안녕하십니까, 신의 손 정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실리프팅입니다. 실리프팅은 주로 얼굴에서 제일 많이 이루어지고요. 바디 쪽도 시행되고 있습니다. 주로 가슴과 엉덩이 쪽에 실리프팅을 통해서 리프팅을 하고 있죠. 주로 얼굴 쪽에서는 요즘에는 녹는 실을 통해서 시술이 제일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반면에 가슴과 엉덩이 쪽은 녹지 않는 탄력실을 통해서 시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가슴 시술의 경우에는 수유 이후에 볼륨감이 살짝 감소하면서 처진 경우 효과적으로 리프팅을 통해서 살짝 볼륨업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실리프팅은 이제 가는 바늘을 통해서 피부 밑으로 관을 통해서 실을 위치시키는 방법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이런 어떤 실의 긴 바늘 같은 도구를 사용해서 실을 찌르게 됩니다. 일단 얼굴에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밑에서 위쪽으로 올리는 방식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 이제 어떻게 보면 바늘 구멍이 조금 생기는 현상이 있지만 이거는 흉터 없이 사라지는 거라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런데 이런 어떤 실을 위치시키는 이제 과정에서 깊이가 제일 중요합니다. 실제로 실을 너무 깊이 찌르면은 근육 레벨로 들어가 버리게 되고, 이렇게 되면 통증과 출혈에 의해서 멍이 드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효과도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면에 너무 얕게 찌르게 되면 어떻게 보면 dimpling, 둥글둥해지거나 일부분만 심하게 당겨지는 현상, 이런 게 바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얕게도 찌르면 안 되고 중간 부위로 찔러야 제일 좋습니다. 이 중간 부위가 바로 SMAS층이라는 부위입니다. 절개법 윤곽 거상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그때 말씀드렸던 SMAS층이 실거상을 통하는 있어서도 아주 중요한 부위죠. 이런 실거상이라 해서 전혀 수술적인 개념 없이 해도 되느냐, 그렇지 않고요. 수술적인 거상을 잘 이해하신 분들이 이런 실을 통한 거상도 잘 해낼 수 있는 그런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한 실거상이라도 어떤 얼굴의 해부학적인 개념이 어느 정도 경험이 되시는 분들이 더 이제 훌륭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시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실은 크게 녹는 실과 안 녹는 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전에는 최근 5년 전까지만 해도 이제 안 녹는 실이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런 녹지 않는 실과 녹는 실의 형태적인 차이는, 이 안 녹는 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실 길이가 약간 얇아도 튼튼한 유지력이 오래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얇은 실로도 효과를 좋게 가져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에 녹는 실은 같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두께가 있어야지 이제 녹더라도 유지력이라든지 이런 게 비슷하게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약간 굵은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요즘 재료라든지 또는 새로운 기술을 통해서 굵기는 이전에 안 녹는 실처럼 녹는 실도 얇게 해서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조만간 큰 차이는 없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안 녹는 실 자체가 효과가 조금은 더 오래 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녹지는 않지만 이제 얇은 실로 멍도 덜 들고 또 오래 가기 위해서 녹지 않는 실이 아직도 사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어떤 기술력과 그다음에 실 재료의 발달로 아무래도 이제 녹는 실 자체도 오래 가고 효과가 그만큼 나올 수 있게 점점점 발전되고 있는 중입니다. 녹지 않는 실도 사실은 계속 있다 하더라도 몸에 크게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형외과적인 수술 외에 다른 일반외과나 산부인과 이런 이제 절개를 해서 들어가는 수술에 있어서도 최종 마무리할 때는 안 녹는 실로 마무리해서 나옵니다. 이런 경우는 허가받은 우리 몸의 재료로 안 녹는 실로 했을 경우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죠. 이런 실 거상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료 자체가 우리 몸과 반응하지 않는 안전한 재료로 만들어진 경우에는 안 녹는다 하더라도 얼굴에 남아 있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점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대신에 시술이 많이 이루어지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 이 안 녹는 실 자체의 어떤 부작용이 조금은 나타났습니다. 그중에 대표적으로 처음 시술 후에 몇 년 동안은 아무 문제가 없었지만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이제 실 부위에 어떤 국소적인 염증이 생기는 경우, 그 다음에 이후에 절개 거상을 할 때 살짝 안 녹는 실이 이제 그대로 드러나면서 이제 수술 부위를 살짝 이제 방해하는 그런 현상이 발견되면서 부쩍 이제 녹는 실 쪽의 어떤 수요가 늘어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녹는 실 같은 경우는 재료가 점점 발달되고 있는데요. 이전에 PCL 제제가 많이 사용되다가 요즘에는 PDO 재료가 이제 아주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고분자 탄력 단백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몸 성분하고 거의 유사한 어떤 물질이라서 몸에 이상 반응이 없고요. 이런 단백질 성분이 이제 분해되면서 섬유화되면서 이제 실의 거상을 잡은 힘을 계속 유지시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PDO 재료는 실뿐만 아니라 요즘에 인공뼈 부분에서도 이제 사용되는 아주 안전한 고급 재료입니다.
그래서 점점점 재료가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런 당연히 이제 처짐 증상을 좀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하죠. 보통 40대 중후반 분들이 이런 실거상, 절개거상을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고요. 또 젊은 분들이 또 의외로 많이 하십니다. 이런 경우는 주름지고 처졌다기보다는 갸름한 얼굴 형태를 위해서 볼 쪽의 어떤 살들을 이제 광대 뒤쪽으로 올리는 거상을 많이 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안면 윤곽으로 이제 볼륨을 아래쪽으로 줄이는 효과를 실거상으로도 어느 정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젊은 분들, 20대 분들도 실거상을 좀 하시는 편입니다. 20대 분들은 이제 실거상도 많이 하시지만 레이저 리프팅도 많이 하세요. 실제로 이제 실거상과 레이저 리프팅이 사실 경쟁 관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시대 흐름을 타는 것도 있고요. 뭐냐면 레이저 리프팅도 점점점 새로운 기술이 발전되고 있고, 실거상도 실의 재료가 점점 또 방식도 점점 발전. 그래서 한번 이제 레이저가 좋은 게 나오면, 효과적으로 나오면 실거상이 줄고 레이저 리프팅을 많이 하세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실이 이제 새로운 재료가 나오고 방식이 발전되면 레이저 리프팅을 하시던 분들이 실거상 쪽으로 많이 오세요. 그래서 두 가지 시술이 사실은 조금은 경쟁 관계로 점점 발전되고 있는 그런 재미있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30대 중반 이후에는 아무래도 거상 쪽으로 많이 갑니다. 실거상이라든지 조금 더 적극적인 분들은 이제 절개거상을 원하셔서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런 리프팅실도 사실은 종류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민하시는 부위가 어디냐에 따라서 또는 피부 상태에 따라서 이제 실을 다르게 선택하는 게 제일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런 녹는 실의 종류는 크게 세 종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노실에서 일자형 실이 있습니다. 일자형 실 같은 경우에는 눈가에 잔주름에 효과적입니다. 그 다음 종류는 이제 스프링, 나선형 형태의 녹는 실이 있습니다. 볼륨을 채우는데 효과적인 실입니다. 대표적으로 팔자주름 같은 경우에 필러 대신 이런 나선형 실을 넣게 되면 자연스럽고 필러보다는 오래 효과가 지속되기 때문에 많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돌기형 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안면 거상을 할 때 이쪽으로 볼을 위쪽으로 올리는 시술을 할 때 이 사이에 들어간 실이 돌기실입니다. 긴 실에 돌기가 만들어져 있어서 한쪽 방향으로 당기는 힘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돌기실, 이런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원하시는 또는 불만족스러운 부위에 따라서 이런 실들을 차이 있게 사용하면 원하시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그럼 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하게 몇 가지 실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실을 준비했습니다. 살짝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일 처음 말씀드린 모노실 이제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새 제품이네. 모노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 실은 모노실 일자형 실, 눈 가쪽에 잔주름을 개선하기 위해서 쓰는 실입니다. 그래서 숫자가 많죠. 포장 단위가 일단 10개부터 되어 있는 걸 봐서 한번 시술할 때 이제 여러 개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늘기 때문에 통증도 덜하고 붓기도 덜해서 얕은 부분, 미세한 어떤 주름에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역시 자, 그리고 다음 보여드릴 거는 캐번실입니다. 캐번실 들어보셨죠? 요즘에 필러 대신 팔자 쪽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눈 밑에도 사용되고 있는 실입니다. 요거는 이제 나선형으로 되어 있어서 단순히 리프팅 뿐만 아니라 이제 볼륨감을 채워주는 역할을 하는 실입니다. 그래서 필러보다는 오래 가기 때문에 팔자 쪽에 이제 많이 사용됩니다. 다음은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되는 민트실 같은 경우 이렇게 길죠? 길고 대각선부터 이렇게 얼굴형이 이렇게 들어가는 실입니다. 이제 개봉해서 실 중에 보면 이렇게 실을 살짝 빼보면 우둘투둘한 돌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멀리서 보면 그냥 가느다란 일반적인 실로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이렇게 돌기란 가시 같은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 이게 우리 몸 안에 스마스층을 잡아서 위쪽으로 고정시키는데 아주 중요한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게 제일 많이 사용되는 돌기실. 주로 볼 쪽에서 이렇게 이런 갈고리 모양으로 올려서 붙이는 실인데요. 보통 한번 사용할 때 한쪽 편에 한 7, 8개 이상 들어가죠. 많이는 10개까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보통 7, 8개 들어가서 양쪽으로 곱하기 14개, 16개 정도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강력한 대신에 약간의 회복 기간은 필요합니다. 보통 2, 3일가량은 이제 들어간 부위의 입구 부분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당겨진다는 느낌이 살짝 들다가 자연스러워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즘에 나오는 이제 돌기실의 형태 중에 최근에 많이 돌기실이긴 하지만 형태가 이제 V자 모양이 되고, 넣는 위치가 밑에서부터 아래쪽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이제 아래쪽을 당기는 형태의 어떤 방식으로 사용돼서 상대적으로 기존의 돌기실보다는 좀 가늘지만 원하는 방향으로 효과적으로 당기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실의 형태가 V자 모양입니다. 이렇게 보면 V자죠. 이제 위에 귀 아래쪽, 귀 중간 위쪽, 턱 밑에 이렇게 해서 이런 형태로 이렇게 V자 모양으로 위쪽으로 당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로 보시다시피 약간 실 길이가 넘쳐 나오죠. 이거는 구멍 하나를 통해서 두 줄의 실을 넣는 방식으로 효과를 나타내고 있고요. 일단 실이 약간 가늡니다. 구멍 하나로 양쪽을 들어가기 때문에 구멍의 개수가 줄어서 실의 개수도 기존의 민트실보다는 좀 적게 들어갑니다. 시술 직후에 표시가 나는 게 훨씬 덜하고요. 그 다음에 통증이나 이런 게 좀 적습니다. 빠르게 자연스럽게 회복되는 길을 좀 더 원하시는 분들은 클레버 V실을 많이 찾으십니다. 네, 제일 많이 사용되는 실들을 이렇게 오픈해서 보여드렸는데 이해가 잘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실들을 적절하게 제 위치에 잘 사용하게 되면 이제 생각하시는 것보다 간단하게 이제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오셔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신의 손 정훈입니다.